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월요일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은 요한이와 잠시 통화할 기회가 되었고 십칠 층에 사는 이웃과 잠시 교제할 시간이 있었습니다. 우리 요한이도 이 십칠 층에 알게 된 분도 모두 전도 대상자입니다. 우리 요한이는 교회를 나가기는 나가지만 엄마에 의해서 아직은 억지로 나가는 단계라 제가 많은 기도와 또 알게 모르게 복음을 심어주어야 하는 아들이고, 또 십칠 층에 알게 된 분은 믿음이 전혀 없는 분인데 뭔가 저에게 그 영업적인 목적을 갖고 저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저는 반대로 제가 복음을 흘려보내야 할 대상자로 마음에 삼았기 때문에 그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적절한 때 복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잠깐 잠깐씩 교제를 합니다. 하나님, 마침 우리 요한이에게는 어저께 찍었던 야간 산책을 하면서 기도로 했던 부분을 보내주었고, 우리 그 십칠 층에 알게 된 분에게는 그 어두운 영에 힘들어하고 있는 친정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교회 다니는 친구가 했었다는 어두움을 물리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저도 슬쩍 곁들여서 예수님을 증거하였습니다. 하나님, 이렇게 지혜롭게 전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좋은 이웃이 되기 위해서 사랑의 나눔을 해야 되는 것을 깨닫습니다. 늘 준비, 어, 그들에게 주어야 할 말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웃에게 주어야 할 것들을 늘 가지고 있다가 사랑의 나눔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어, 오늘 요한이에게 보내준 그 브이로그는 일상의 브이로그로 간접적으로 사랑을 나누기 위한 것인데 생각보다 효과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하나님, 저에게 크고 작은 지혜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제 좀 더 충실하고 부지런한 일상을, 어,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삼십 년, 삼십구 년 동안 힘들게 일했기 때문에 올해 좀 쉬어야지 하는 마음이, 어, 없잖아 있었지만 부지런을 내어서 방클에 새벽에 최소한 네 시부터는 어, 방클 활동에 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부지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어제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자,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자가 과연 이 예배 드리는 사람들 중에 몇 명이나 될까 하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. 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어제 애를 쓰기는 하였습니다. 그러나 제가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참 예배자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항상 제 영이 정결하고 또 집안도 항상 정리정돈을 잘 해 두어서 언제 어느 때 누가 찾아오든지 그 이웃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직도 여전히 탐심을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, 탐심은 우상 숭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탐심을 내려놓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어, 물건의 집착을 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랐고 원하오며 하나님, 이제 성경을 정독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고 느끼기를 원합니다. 조금씩 조금씩 제 속에 있는 더럽고 악한 죄악들이 하나하나 토하여져 나옴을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저희들이 너무나 이 마음이 메마르고 차가워서 예수님의 심장으로 덧입혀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하나님, 너무나 악한 심령입니다. 불쌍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모든 사람을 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분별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감사하옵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